이제 12시간 후면 정들었던 이 동네를 떠납니다. 마지막으로 오사카에서 무엇을 해볼까 하고 생각을 해봤는데 마땅히 떠오르는 게 없어요. 일단 밥을 먹으러 <laughs> 가죠. 사실 제가 여기에 오랫동안 있으면서도 유명하다는 맛집이 한 번도 못 가봤어요. 여기 유명한 데서 뭐 하나 먹으려면은 1시간, 2시간은 기본이거든요. 그래도 마침 오늘 시간이 남으니까 이렇게 좀 오랫동안 줄을 서더라도 맛있는 걸 좀 많이 먹어볼게요. 능수능란하네. 엄청난 손놀림이다. 타코야끼를 뭔가 과자 같은 걸로 짜부러뜨렸어요. 저 건너편에 다리 밑에 저 집도 유명해서 저기도 먹어봤거든요. 그거랑 좀 비교해 보려고 샀습니다. 이렇게 먹으니까 뭔가 색다른 맛인데요. 뭔가 비주얼만 봤을 때는 안 어울릴 것 같은 비주얼인데 막상 먹으니까 절묘하게 어우러지는 맛이에요. 이번엔 용가리 라면집에 한번 도전해보죠. 여기도 한 30분 줄 서야 될 것 같은데. 방금 어떤 한국 청년께서 와, 줄이 너무 길다, 주말이라 그런가 라고 하셨는데 제가 답변을 드리자면 평일에도 그렇습니다. 심지어 눈이란다. 비가 올 때도 이렇게 <laughs> 줄을 서서 먹습니다, 사람들이. 카무쿠라라는 라면집이고요. 가격은 800엔입니다. 여기는 반찬을 양껏 담을 수 있어요. 김치가 있습니다. <laughs> 기무치 데스. 이래서 인기가 많나? 김치를 줘서. 오미즈. 그리고 이렇게 다다미에 앉아서 먹어야 되거든요. 이렇게 거의 1시간을 줄 서서 이게 뭐라고 1시간을 줄 서서 라면 하나 먹겠다고. 근데 여기 오사카가 대부분 다 이래요. 아침에 딱 호텔방에 나오잖아요. 그럼 한 시간 줄 서서 아침밥 먹고, 또 1시간 줄 서서 타코야끼 하나 먹고, 또 그러다 보면 또 점심 되면은 또 한 2시간 줄 서서 또 점심 먹고, 줄 서다 보면 하루가 <laughs> 줄 서서 먹다 보면 하루가 끝나요. 날이 꽤 쌀쌀해서 그런지 라면이 꿀맛입니다. 꿀맛.
저녁 10시까지 오사카에서 뭐 하지 막 이런 고민이었는데 이렇게 줄 서면서 <laughs> 먹다 보면은 시간이 모자랄 것 같아요. 제가 입이 좀 짧다 보니까 더 이상 먹는 건 무리고요. 오사카 중심가에서 조금만 벗어나면 이런 허름한 건물들이 되게 많아요. 또다시 줄 서러 왔습니다. 이번에는 달콤한 간식이에요. 한참을 줄 서서 또다시 하나를 얻어냈습니다. 800엔짜리고요. 맛있어 보이죠? 8,000원짜리예요. 8,000원. 딸기에 은박이 올려져 있고요. 아까 거기는 딸기로 이런 간식류를 만드는데 유명한 곳인가 봐요. 누가 좋아할 만한 맛이다. <laughs> 정정하겠습니다. 누구나 좋아할 만한 맛입니다. 그래도 내가 여기 앉아서 이걸 먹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다 쳐다본다. 어디서 산 거지? 막 하면서. 아, 이런 거 커피랑 같이 먹었어야 되는데. 우리 구독자님께서 일본의 커피가 그렇게 맛있다고 일본 가면 커피를 먹어달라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커피숍 몇 군데 가봤거든요. 근데 다 다방 커피밖에 없어요. 우리는 막 2,500원, 3,000원만 주면은 뭐 메가커피, 막 컴포즈 이런데 우유 거품 내서 라떼 맛있게 주잖아요. 여기는 다방, 우리 옛날에 한 20년, 30년 전에 다방 커피 있죠. 하얀색 그 커피잔에 그냥 프림 타서, 프림이랑 설탕 이렇게 타서 먹는 거, 그런 커피밖에 없더라니까요. 오후가 되니까 줄이 더 길어졌습니다. 와, 이렇게 추운데 사람들이 막 옷깃을 여미면서 막 콩콩콩콩 뛰면서 <laughs> 그 앞에서 1시간씩, 2시간씩 기다리는데, 아, 저는 더 이상 못할, <laughs> 저는 기부업 <laughs> 두 손 두 발 다 들었습니다. 어디 좀 따뜻한 데 가서 커피를 한잔 해보도록 하죠. 왠지 이런 데는 라떼를 먹을 수 있을 것 같다. 일본에서 처음 맛보는 카페라떼입니다. 우리 구독자님이 아니었으면 제가 일부러 커피를 마실 생각은 안 했을 거예요. 잘 마시겠습니다.
솔직히 제가 커피 맛을 논할 만한 실력은 안 돼서 뭐라 말씀은 못 드리겠는데 우리나라에서 먹던 거보다 우유가 많이 들어간 느낌이에요. 그래서 굉장히 좀 부드러운 느낌이 나고. 도톤보리 한복판에 이런 신사가 있었네요. 이거는 뭐야 이거? 우리 어렸을 때 물 펌프질해서 물 푸던 양수기라고 하나 저거를? 그런 게 있습니다. 되게 특이한 신사다. 사람들이 여기 기도를 하면서 저기다가 물을 뿌려요. 그래서 저게 석상 같은데 이끼가 잔뜩 꼈죠. 여기 다 주변이 다 그 먹거리 막 시장 그런 곳인데 되게 조그만한 부지에 신사가 있어요. 근데 되게 느낌이 굉장히 이채로워요. 도톤보리에 이런 게 있었구나. 되게 이 근처 엄청 열심히 돌아다녔는데 오늘 처음 봤어요. 되게 화려하다. 바로 옆으로 식당 골목들이거든요. 다이빙 위험. <laughs> 위험하게 생겼죠? 이렇게 오늘 하루가 끝나가려 하고 있습니다. 저녁을 먹으러 가보죠. 저녁밥은 왠지 줄이 별로 길지가 않네요. 오늘 저녁은 이걸로. 줄이 별로 길지 않아서 섰는데 지금 한 30분째 기다리고 있어요. 줄이 짧아서 도전해봤는데 결국에는 한 2시간 기다렸어요. 제 앞으로 세 팀 있었거든요. 근데 딱 제 차례 된 순간부터 한 1시간은 기다린 것 같아요. 와, this one please.
Okay?
Okay.
Plus 10% tax.
Okay, good.
マヨネーズ OK?
Okay.
はい。ドリンクとかは大丈夫。
Drink no.
OK? 잠깐만 기다리세요.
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이런 테이블 세팅입니다. 이 철판에 방금 불을 올렸거든요. 여기서 바로 구워주나 봐요. 근데 제가 추운데 밖에서 2시간 동안 벌벌벌 떨면서 음식 냄새 맡으면서 벌벌벌 떨면서 기다렸잖아요. 이 상황에서 뭘 먹은들 맛이 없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그지 않아요?
식당에 들어왔다고 기다림이 끝난 게 아닙니다. 지금 이 빈 철판이 한 30분째 계속 비어 있어요. 와, 드디어 나왔다. 지금 먹는 건가? 어떻게 먹으라고 좀 알려줘야 되는 거 아니야?
俺前までもともともう気づけよ。
오늘은 저의 인생 오코노미야끼 먹은 날이었습니다. <laughs> 와, 진짜 이 엄청난 맛을 뭐라고 표현하기가 힘든데 어마어마한 맛이었어요. 여기가 그 신사 있는 데구나. 그 이끼 있는 신사. 아, 난 어딘가 했네. 어우, 향. <coughs>